산뜻하게 내리는 봄비로 상쾌한 봄 기운을 느낄 수 있었던 이번 오월, 서울시 교육청에서도 코로나십구로 흐려진 마음을 깨끗하게 씻어줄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했는데요. 서울시 교육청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소식 함께 만나볼까요? 코로나십구로 원격 수업이 지속되면서 홀로 식사를 해결해야 하는 아이들도 늘어나게 됐는데요. 서울시 교육청에서 원격 수업 대상 학생들의 결식 우려와 학부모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 한국편의점산업협회와 함께 희망급식 바우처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희망급식 바우처는 원격 수업에 참여하는 초중고 학생 중 희망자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의 제로페이 모바일 포인트를 지급하는 사업인데요. 학생들은 서울의 여섯 개 편의점 업체에서 도시락, 제철 과일, 야채 샌드위치 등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로 구성된 학교 급식위원회의 의견에 따라 도시락은 저나트륨 등으로 조건을 제한하고 인스턴트, 카페인, 탄산음료 등에는 바우처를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 편의점 음식에 대한 걱정은 덜 수 있겠네요. 서울시 교육청은 앞으로도 사각지대 없는 촘촘한 급식 지원으로 모든 학생들의 안전과 건강을 놓치지 않는 정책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우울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자 생겨난 신조어 코로나 우울. 아마 우리 학생들도 예외는 아닐 텐데요. 서울시 교육청에서 학생들의 마음 건강을 촘촘하게 지원하는 서울 학생 마음근육 강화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마음근육 강화 프로젝트는 정신건강 증진과 생명존중 교육을 통한 예방관리 강화, 선별검사를 통한 밀착관리 대상 파악, 상시적인 상담과 치료 연계관리, 마지막으로 위기사안 후속 지원과 추수관리를 통해 소중한 우리 학생들의 마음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자 합니다. 우리 교육의 밑바탕이 되어야 할 생명 존중 교육, 통합적 대응 시스템으로 학생의 마음 건강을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살피고 해결하겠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에서 학생들에게 초록 생명을 배달합니다. 청소년의 달을 맞아 서울시 교육청과 서울시 농업기술센터가 함께 찾아가는 플라워트럭 생명존중 캠페인을 운영했습니다. 오천 명의 학생과 청소년에게 플라워 트럭이 따뜻한 메시지가 담긴 식물을 배달했는데요. 우리 학생들은 반려식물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관찰일기도 쓸 예정이라고 합니다. 청소년들이 초록 생명과 함께하며 안정을 찾고 생명의 소중함도 일깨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울시 교육청과 네이버가 네이버 웨일스페이스를 통해 학교와 에듀테크 서비스를 연결합니다. 서울시 교육청 웨일스페이스에는 공공 플랫폼을 즐겨찾기로 일괄 설정하여 학생들이 학교에서 사용하는 플랫폼에 쉽게 접속하여 원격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구성했는데요. 이로써 선생님은 수업 목적에 맞춰 다양한 에듀테크 서비스를 연동하고 학생은 선생님과 같은 수업 환경에 접속하여 맞춤형 온라인 수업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학교 현장에 맞는 에듀테크를 통해 학생들의 학습 공백과 교육 격차를 최소화하고 학생 맞춤형 수업을 지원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패션 디자이너나 모델의 꿈을 가진 다문화 학생 친구들을 위해 이상봉 디자이너를 교장으로 위촉하여 다문화 꿈토링 스쿨을 개교합니다. 패션 분야의 전문가들이 담임 멘토가 되어 학생들을 전문적으로 지도하고 패션 분야를 전공하고 있는 대학생과 대학원생들이 보조 멘토로 참여하여 기초부터 실습까지 꼼꼼하게 멘토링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 디자인 학급과 모델 학급의 협업을 통해 패션쇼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것으로 꿈토링 스쿨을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패션 분야의 꿈을 가진 우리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향한 열정을 마음껏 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세먼지를 깨끗이 걷어주고 꽃에 향기를 더해주는 상쾌한 봄빛처럼 서울시 교육청도 학생, 학부모님, 선생님의 마음의 먼지를 걷어내고 다독이며 편안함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에 노력을 더해나가겠습니다. 유월에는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서울시 교육청의 유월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유월에 만나요. 안녕!